아까도 영상에도 나왔지만 제가 다니다 보니까 아 이거는 어, 장애인복지시설협회장일 때는 장애인복지시설 원장이어야만이 협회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협회장은 그게 아닌 겁니다. 그리고 범위가 너무 넓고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찾아갈 것도 너무 많습니다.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느 군에 갔더니 아, 여기 군수님도 상근하는데 우리는 지금 정확한 추계는 아직 나오, 어렵, 확인이 어렵지만 어, 이십만에서 삼십만 안팎이 현장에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다 내려놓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인해야겠다. 올인해도 될까 말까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래서 사협회가 그동안 변화가 없었구나. 왜? 비상근이고 명예직이어서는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전에 공제회 생기고 십오 년 전에 보수교육이 의무화되고 이십 년 전에 일 급 시험 제도 이후에 달라진 게 없습니다. 십 년 동안 정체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왕 할 거면 모든 걸 다 걸고 올인해야 한 발이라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러다 보니 회원들이 회비를 낼 이유도 모르겠고 관심도 없고 삼십만 명 중에서 지금 유권자가 사만 명입니다. 올해. 그러니까 저는 이 사만 명도 중요하지만 회비를 안 내는 이십만 명 정도의 회원들이 관심을 갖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사회복지사법을 추진하게 되면 식, 논란이 많을 겁니다. 갈등도 많고 고민도 깊어지고 이러면서 고-, 관심을 갖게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중심에 서서 어, 가려면 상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중앙은 이렇게 전국 단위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정도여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회는 굉장히 열악하다는 걸 제가 다니면서 느꼈습니다. 이 지회가 더 활성화, 어, 모세혈관이 건강해야 심장이 튼튼해지듯이 어, 시도와 시군구의 재정이나 운영이 안정화되도록 그 방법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지금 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미취업 자격증자들이 재취업을 하거나 그 자격을 유지하려면 그것에 대한 보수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고 관심을 갖게 해서 이걸 통해서 또 지회나 시군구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부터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야 지회가 힘이 있어야 중앙이 힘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